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실질적인 결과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뭔가 음대만의 특별한 결과가 있다고 하던데. 네, 아.
아, 이렇게 말해도 될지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안녕하세요. 무슐랭의 다미안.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재클린입니다.
예, 여섯 번째 시간이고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시험 끝났거든요.
네, 끝났습니다.
<laughs> 네. 자, 우리가 열심히 실기시험을 해서 이제 끝났고, 뭐, 이제 실질적인 결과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laughs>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뭐, 바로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결과가 보통 언제쯤, 뭐, 어떤 방식으로 얻게 되나요?
그렇죠. 음, 음.
뭐, 이메일로 오기도 하고, 뭐, 다양할 것 같거든요.
네. 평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메일로 보통 날아오고요.
음,
어, 메일로 오는 경우는 짧으면 일주일에서 길면 한 달 정도? 요, 요 기간 안에 좀 오는 편입니다.
음, 음.
근데 좀 특이하게 요즘 이제 제가 많이 봤던 케이스들인데 학교에서 연락이 오는 게 아니라 교수님한테 먼저 연락이 와요.
네? 진짜요?
그러니까 네, 교수님한테 갑자기 연락이 와서 나 그때 너 시험 봤던 교수, 어떤 어떤 교수인데 네 연주 스타일 되게 마음에 들더라. 나 너 가르쳐보고 싶은데 우리 학교 올래?
아, 아,
이런 거를 개인 메일로 연락이 많이 오더라고요.
아, 아.
음. 그래서 가끔 보고 어 스팸 메일인가 하고 넘기는 분들도 계신데 요즘 좀 그런 경우가 많아서 음, 네.
아. 독일어로 오는 거를 여러분들 절대로 허투루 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안 됩니다.
교수님한테 메일 왔을 수도 있는데 <laughs> 완전 스팸처럼 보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렇죠.
여러분 독일어 열심히 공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외국어니까. 네. 네.
스팸인지 아닌지는 네, 가를 수 있는 정도까지 공부하시는 걸로.
네.
결과가 이제 교수님한테 올 수도 있다.
네.
음, 전화로 오고 뭐 이런 건 아니죠?
전화는 아니고 메일을 보통.
메일로, 편지로도 오나요?
우편으로도 보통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이메일로 한번 보내주고 그거를 우편으로 다시 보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불합격도 오는 거죠.
음. 불합격 다 옵니다.
음, 두꺼우면 합격이고 얇으면 불합격인가요?
종이는 다 한 장으로 처리가 되는데 아 이렇게 말해도 될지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불합격하신 분들 결과가 조금 늦게 나오는 편이에요.
아, 아, 그럴 수 있죠. 당연히. 저 내가 만약에 행정당국이면 일단 확실하게 합격한 사람부터 먼저 보내고 나머지 이제 불합격하신 분들한테 보낼 것 같아요.
음. 네. 음.
불합격한 사람한테 먼저 보내고 합격을 보내는 것도 이상하지 않나요?
음.
오히려? 이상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합격자한테 보통 먼저 통보, 보통 합격자한테 먼저 통보하는데 독일 우편 시스템이 느리다 보니 오늘 보내는 거하고 내일 보내는 거하고 굉장히 차이가 날 수도 있고, 아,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보면 그렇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죠. 다르죠. 네.
합격을 하고 나면 어, 기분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하지만 시-, 현실적으로 그 학교만 기다리는 게 아닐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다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그리고 내가 정말 가고 싶었던 학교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죠?
네. 그렇죠.
음, 아, 참 되게 피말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하잖아요. 선택받아야 된다고.
아, 완전요.
음.
네, 저는 유학 가시는 분들한테 늘 하는 얘기가 자기 고집 버리고, 네, 선택해 주는데 가시면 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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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많이 넣고 그중에 와라 하는 곳에 가는 게 음.
아, 제가 그 교수님한테 그 개별 연락 오는 경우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이제 건너들은 내- 내용인데, 실력은 되게 좋았는데 뭔가 서류 미비로 불합격을 한 거예요.
네.
실기를 다 해서 잘 봤는데, 근데 교수님한테 따로 연락이 왔대요.
어. 네.
다음에 너 지원하면 넌 합격이다. 이렇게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오, 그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실기가 그렇게 중요한가 봐요.
그렇죠. 아무래도 음대는, 음.
예, 그쵸.
아, 근데 너무 아깝다. 서류 미비로 떨어지면.
네, 그럴 수 있죠. 그 얼마든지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송금증 하나도 없어도 떨어지는 마당에 돈 보냈는데도 억울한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돈 안 보낸 것도 아닌데.
그렇죠. 맞아요.
예, 얼마든지 뭐 그럴 수 있으니까. 네, 참 어렵습니다.
음. 어렵습니다.
그래도 교수님한테 연락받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엄청 좋아하세요, 다들. <laughs> 왔어! 교수님한테! 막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관심도 없던 분인데 일단 메일이 왔다는 걸로 나의 최애 교수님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맞아요. 일반 대학이랑 다르게 뭔가 음대만의 특별한 결과가 있다고 하던데, 네, 합격, 불합격 말고 특별한 결과가 있다고.
있죠. 네, 있습니다.
예, 그게 뭔가요?
말씀하신 것처럼 딱 결과 하면 합격이든 불합격이든 딱 구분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죠.
그쵸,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음대에 참 신기한 자리 없음, Kein Platz라는 결과가 있어요.
아, 자리가 없다고요?
네.
자, 자리가 없으면 뽑질 말았어야지.
그래서 <laughs> 뽑지 말았어야 되는데 실기는 합격을 했는데 티오가 없어서 이제 불합격한 학생들한테는
예. 아니, 티오가 있어야 실기시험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긴 한데 갑자기 실기시험 도중에 교수님이 마음을 바꿔서 나는 세 명 뽑으려고 그랬는데 두 명만 뽑을래. 아니면 어, 나 이번 학기 그냥 안 뽑을래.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고요.
어, 그럼 불합격시키면 되잖아요.
<laughs> 그렇죠. 근데 그렇게 Kein Platz라고 연락을 줍니다.
아, 뭔 느낌인지 알겠다. 합격할 만한 애긴 하구나.
그렇죠. 맞아요. 실력은 합격이에요. 근데 정말 자리가 없어서 얘를 받아줄 수 없는 거죠.
아, 아니, 그건 자리를 처음부터 잘 계산했어야지. <laughs> 아, 근데 불합격이라고 말하기에는 실력이 좋으니까 합격 실력이라는 건 알려주고 싶고, 상심하지 마라.
음. 맞아요. 네.
너가 합격은 분명히 합격인데, 어, 자리가 없다.
음. 음.
그래서 불합격 처리한 것뿐이다.
네. 음.
아,
그렇죠. 근데 사실 이게 뭐 학교 측에서는 어떻게 보면 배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쨌든 불합격이잖아요.
약간 그 우리나라도 대학 할 때 그 대기 순번 같은 거네요.
네.
일종의 느낌이.
그렇죠. 맞아요. 대기 순번이에요. 독일도 마찬가지로 Kein Platz를 받으면 자동적으로 이제 Warteliste라고 하는 대기에 들어는 가요.
어, 잠깐. 그러면은 진짜 합격한 사람 중에 그 학생이 딴 학교 간다 그러면 그 자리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런 경우가 굉장히 굉장히 드뭅니다.
오,
네. 그래서 사실상 Kein Platz는 불합격이라고 보, 네, 불합격이라고 보죠.
불합격이라고 생각해도 되는구나. 차라리 그냥 미련을 버려, 버려라.
네. 네, 미련을 그냥 버리고 아, 그냥 내가 잘했구나.
음, 음,
다음번에 그래도 내가 한 번 더 보면 기회가 더 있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음.
많은 분들이 질문하신 거거든요, 이거.
네.
경쟁률. 경쟁률 관련된 질문이 있어요.
아.
경쟁률 높은 편이에요?
경쟁률, 특히 이거 한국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 사실 경쟁률을 저희가 알 수가 없어요.
네. 어, 안 알려줘요?
안 알려줍니다.
왜요?
왜냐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티오가 지금 얼마인지도 모르고.
아니, 진짜 엉망인 것 같아. 이런 거 보면 독일은 정말.
그죠? 베일에 다 가려져 있다니까요.
어.
네. 그러니까 티오가 몇 개인지도 모르고 지원자가 몇 명인지도 정확히 몰라요.
음.
그러니까 사실 경쟁률이라는 건 원래 서류 지원자부터 다 계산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실제 우리가 그 서류를 몇 명 주는지를 물어봐도 그렇죠.
이건 일단 모르죠. 절대 모르지.
절대 모르고 현장에 가서 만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이 뭐 서류 지원한 사람들이 다 온다는 보장도 없고. 음.
그래도 대충은 알겠다.
그쵸. 뭐 가서 직접 세보거나 뭐 이번에 뭐 대충 몇 명 왔는데 몇 명이 뽑혔다더라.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아름아름 경쟁률을 내는 거지 공식적으로 막 이렇게 딱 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어. 아. 음.
음.
그래도 아름아름 알아가지고 저긴 좀 많이 몰리더라.
네.
좀 덜 몰리더라.
네.
이런 건 있죠.
아, 있죠, 있죠. 근데 이 정보가 되게 여러분들이 구분을 잘 하셔야 되는 게 저번 학기 때 이 학교에 지원자가 적었다더라. 그래서 그 다음 학기 미친 듯이 몰립니다, 거기에.
<laughs>
그래서 분명히 적는다 그랬는데 왜 지금 이렇게 됐지?
아, 그쵸?
막 이런 경우 진짜 많아요, 여러분.
그렇구나.
네.
그 다음 텀에 가야겠네요.
<laughs> 한 번 더 쉬고, 한 텀 쉬고. 네.
아, 경쟁률만으로 모든 걸 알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경쟁률 민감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많이 민감하세요.
잘하는 사람이 또 있을 거고, 음, 내가 제일 잘하면 정말 좋은데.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음.
그렇구나.
근데 이제 우리의 기준 같은 경우는 뭐 엘리트 코스를 밟은 사람들이 당연히 이제 독일 유학을 가면 한 번에 합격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은근히 그렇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독일 교수님들이 원하는 스타일이란 게 있나?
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거의 뭐 독학으로 공부했나 싶은 분들이 갑자기 한 번에 막 네다섯 개 합격하거나 아니면 엘리트 코스 다 밟은 분들이 입시가 안 돼가지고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계속 끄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음.
어,
그래서 우리의 그냥 그런 생각들이 평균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음.
어. 뭔지 그 얘기는 누구에게나 기회가 있다로 희망적으로 <laughs> 들리는데 혹시 나는 독일하고 독일에 통하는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독일에서 원하는 스타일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그렇죠. 네. 음. 맞아요.
근데 학문들마다 지금 독일 쪽 학문들이 각각 미대도 그렇고 다른 그 학과들도 보면은 독일만의 철학이 되게 뚜렷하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런 거를 파고들고 찾아서 그게 나랑 맞는 사람이면 되게 좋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아닐 수도 있고 이럴 것 같습니다.
음. 음.
뭐가 있겠죠?
있죠. 네. <laughs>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음.
저희는, 어, 제가, 제가 준비한 질문 여기까지거든요.
어, 네.
네, 이제 합격했으니까 이제 학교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어, 가실 수 있으시나요? <laughs> 음대?
<laughs> 다음에는 그 학교 생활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어, 좋습니다. 학교 생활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왜, 네, 저도 뭐 하고 싶은 얘기도 많고 또 음대 학교 생활은 또 다를 것 같거든요.
음. 음.
뭔가 또 나름대로의 그 암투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야, 연습실, 연습실 안에서의 뭐.
암투? <laughs> 드라마 너무 많이 보신 것 같은데?
<laughs> 좋습니다. 저희는 무슐랭이었고요.
네.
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하신 내용 언제든지 저희 독독독 찾아오시면 됩니다. 여기 댓글로 글 남겨주셔도 좋고 저희 커뮤니티에 오시거나 아니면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바로 질문을 하시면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다미안이었습니다.
재클린이었습니다.
Tschüss.
츄스!